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달구네 농장 어, 설까치 인사드립니다. 어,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어, 치즈마을의 에, 왕벚꽃 나무 농장에 에, 나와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그, 어, 잎이 예, 잘 나와서 어, 잘 자라고 있는데요. 어, 이 왕벚꽃나무는 어, 수형을 잘 잡아 주셔야 됩니다. 아, 예, 이렇게 보시면은 이 중간에, 아, 중간에 이 잎이 있는데, 아, 이 잎사귀는 어, 제거를 이렇게 해 주셔야 됩니다. 아, 예, 이렇게 잎사귀를 제거를 해 주시고요. 어, 예, 그 지금 한 일 미터, 어, 일 미터, 아, 저희가 팔십 정도, 어, 일 미터 팔십 정도에서, 어, 전지를 어, 해 주었는데, 어, 그 위에서 <clears throat> 아, 이렇게 가지를, 어, 가지를, 에, 세 가지 정도를, 어, 이렇게 그, 음, 잡아서, 어, 키워야 됩니다. 아, 이 수형이, 에, 잘, 에, 자라야, 어, 나중에, 에, 제값을, 에, 받고, 어, 팔 수가 있거든요. 아, 그래서 이렇게 그 중간, 어, 까지는, 어, 보이는 대로, 어, 수분을, 어, 제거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이, 에, 왕벚꽃나무는, 어, 조경수, 아, 가로수로, 어, 이렇게 그, 어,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. 저희 달구네 농장에서는, 아, 약 오천 주 정도, 어, 오천 주 정도, 어, 지금 식재가 돼서, 어, 잘 키우고 있습니다. 아, 잘 키우고 있고요. 아, 왕벚꽃나무, 어, 또, 어, 이 가로수나 어, 유실수로 필요하신 우리 전국의 에, 묘목업자, 아, 또 어, 우리 산림조합, 아, 또 군 행정 어, 모든 분들 달구네 농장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주문 전화, 문의 전화 아, 공일공 육육공팔 사칠팔팔로 어, 전화 주시기 바라고요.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달구네 농장에서 설까치 인사드렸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설까치.